범죄가 어디서 자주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집, 학교, 골목길? 아닙니다. 이렇게 깨지고 어둡고 더럽고 침침한 곳에 범죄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화사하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범죄가 완전히 없어질 겁니다. 여기서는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죠. 밝잖아요. 밝아요.
거짓말 오천.
야! 살인범이다! 전과 십범! 전과 십범의 살인범이다! 야! 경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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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이 사람이 절 죽이려 해요, 이 사람이.
저는 지나가던 관객입니다. 물 좀 얻어 마실 수 있을까요?
아저씨, 여기 증거 있다고요, 증거, 증거! 아, 오늘 친구랑 시내 가기로 약속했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귀찮지? 아, 아, 왜 이렇게 귀찮지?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니, 왜 안 나온대?
아, 내 오늘 아파서 못 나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아프다.
아? 아프다고?
어, 내 어제 롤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아, 좀 잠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아픈 게 아니라 피곤한 것 같은데.
아니다, 진짜 아프다. 자야겠다.
욕 먹고 빨리 나온나?
싫은데. 아, 롤, 롤이나 하러 가야겠다. 아, 아, 오늘 팀, 팀이 진짜 잘 걸려야 좋은데. 아, 팀. 아, 전마가 내 티모 먼저 해서 티모! 티모 먹어야 되는데. 아, 티모. 아, 어, 엄만가? 아, 뭐 상관없어. 빨리 티모. 아, 진짜 아까워. 아, 어?
거짓말 세대.
계속 가라!
야! 야!
계속 가라!
야!
계속 가라!
야! 야, 좀비!
<laughs> 계속 가라!
야!
계속 가라!
아! 아!
아, 편의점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아, 진짜 한 명만 걸려라. 아, 짜증나. 아, 어서오세요.
야, 돈 낸.
싫어! 야, 복권 당첨됐다! 복권 당첨됐다고! 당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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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어디고? 여기 돈 좀 바꿔주세요. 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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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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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알겠습니다.
빨리 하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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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빨리. 아, 급하다고. 빨리 해. <clears throat>
고객님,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복권은 저번 달 이후로 기간이 만료되었기 때문에 환급해드릴 수 없습니다.
씨발. 하, 되는 일이 없네. 아, 내 십억. 내 십억! 십억! 물안에 내 십억! 야! 십억! 물안에라고, 물안에, 물안에, 물안에! 아, 아, 개 아까워. 십억. 한 달 전에 갔었어. 그때 귀찮다고 안 갔는데. 야! 야!
아, 잠 좀 자자.
야!